아가방에 왔어요. 선물하려고. 예쁜 옷이 많이 있네요. 음. 어, 하늘하늘 예쁘다.
애기들은 더 하죠.
택배 보내면은 언제 가요?
오늘 신청하면은 내일 보통 하루 만에 가잖아. 좀 사정에 의해서 이틀 정도 걸리기도 하고 보통은 하루 만에 가는 걸로 알아요.
아, 아, 그러면 택배 신청하고 갈게.
네.
제가 요즘에 미니멀에 관심이 많아져서 미니멀 라이프 중이에요. 예쁜 컵도 사고 싶은데 눈으로만 호강해야겠어요. 어, 예쁜이들. 여기는 너무너무 봄봄스럽지 않아요? 제 눈에 딱 뜨는, 띄는 게 포크, 나이프, 숟가락. 음, 마음에 들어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고민해보고 살 수 있으면 살게요. 십칠 일날 세일할 때 한 번 더 와야겠어요. 와, 이쁘다. 손님 오면 이 그릇에다가 요리 담으면 예쁠 것 같은데? 프라이팬 하나 사야 되겠다. 이제 계산하고 집에 가서 하울 영상 찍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여기 이게 왜 있냐고요? 바로바로 모던하우스를 갔다 왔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간 건 아니고 엄마가 간 거예요. 모던하우스. 얼마나 많이 샀길래 이렇게 많겠어요. 이렇게 크겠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자, 제일 먼저 볼 거는 이게 브런치 세트인데요. 브런치 세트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커피잔이에요. 커피라고 써있죠. 커피. 되게 예쁘고 모던하우스 이름대로 모던한 것 같아요. 말끔하네요. 얘도 마찬가지. 까볼까? 까볼까? 오, 이거 장점 알았어. 보세요. 음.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요, 되게 안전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포크가 좀 둥글죠? 둥글고 나이프가 뾰족하지가 않아요. 여기가 아예 슬림해. 봐도 아프지가 않아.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게 애기 거여서 그런지 진짜 좋아요. 근데 이거 아세요? 따로따로 삼천구백 원인 것 같아요. 여기 삼천구백 원이라고 적혀있고 여기에도 삼천구백 원이라고 적혀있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삼천구백, 삼천구백. 어, 이거 어쩔 거야. 어, 좀 비싼데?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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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싸다. 아, 그래도 이거 그래도 예쁘니까 내가 봐주겠어. 자, 일단은 이제 여기 쇠라는 건 다 나온 것 같네요. 네, 다 쇠야, 다 쇠. 얘는 무슨 쇠일까? 네, 뜯어볼까? 자, 이거는 뭐 스텐통 삼 종 프라이팬이래요. 프라이팬이 아니라 프라이팬이네. 프라이. 음, 그게 그거지. 스텐 삼 종 프라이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있어. 어, 이게 뭔지 알아요? 여기가 완전 독특하단 얘기지. 여기 진짜 느낌이 파인애플 느낌이야. 뭐 파인애플은 아니지만 신기한 게 같고요. 사천구백 원. 얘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은데 진짜 산 것 중에 제일 예뻐요. 숟가락 젓가락류에서.
와우, 판타스틱. 이거 그냥 오븐에다가 돌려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이거 따뜻하게 해준 다음에 여기다 면 스파게티 넣어서 먹으면 호로록 맛있겠다. 제가 면을 좋아해요. 그래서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짜장면. 음, 맛있겠다. 저는 그리고요, 여기에는 국을 먹고 싶네요. 왜냐하면 맨날 여기다가 거의 다 국 먹잖아요. 어, 여기다가 이거 해가지고 퍼가지고 먹잖아. <laughs> 그렇죠. 그래가지고 너무 익숙해서 그런지 국이 생각나네요. 자, 다음 볼 거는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그런데 영수증이 하나 있네. 자, 영수증도 있다고. 여기 보라고요. 어? 비싸요. <laughs> 이럴 수가 있어요? 칠만 삼천백삼십 원이래. 적포도주 쪼르르. 아빠는 스테이크와 같이 와인 한 잔. 저랑 동생도 스테이크를 뚝딱했어요. 레몬 갈릭 소스에 찍어 먹었어요. 레몬 갈릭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맛있게 먹어보세요. 짠! 따끈한 우동도 먹었지요. <laughs>